타석의 4번 타자 곽경문입니다. 높이 떴습니다. 초구
초반에 좋지 않은 모습이 나오는데요.
1-1 2구.
하는 것이 이제 투수잖아요.
예.
그 다음에 지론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 그렇군요. 헛스윙.
큰 점수로 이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자신감을 갖지 않겠느냐, 이런 얘기도 했었고요.
예. 예. 낫아웃 상황. 1, 4회, 5회 연속해서 세 타자로 끊어냈었거든요. 자, 이제 6회 초도 선타자를 땅볼 처리했었습니다. 예.
기다려서는 투수한테 당해요.
그렇군요.
그러니까 보통 치는 게 당연한 겁니다.
예. 5구 잡아당겼습니다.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. 성만에 1루 베이스를 밟게 되는 곽경문입니다. 1사 주자 3루와 2루입니다. 타석의 4번 타자 곽경문.
높은 <laughs> 야구인데요.
예.
네.
그렇습니다. 1-1 3구. 볼입니다. 타석의 곽경문. 일단 낮은 공 참아봤. 1사 주자 3루와 2루. 볼카운트는 2-1. 4구.
한 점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다고 하면 일루 채우는 것이 수비하는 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.
예. 5구. 빠졌습니다. 볼넷. 자, 이로써 1사 주자 만루입니다.
지금 네, 지금.